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골든센츄리 재무제표 주석을 들어가 봅니다. 요 주석 들어가면 이렇게 나와. 홍콩 특별행정구 이하 홍콩에서 중화인민공화국 이하 중국에 소재하는 종속기업들의 한국 상장을 목적으로 십사 년 구월에 케이만군도, 이거 뭐 케이팝, 케이팝 컴퍼니가 이거 페이퍼 컴퍼니, 케이만군도에 설립된 유한책임회사 페이퍼 컴퍼니 많이 나오는 케이만군도 맞지? 맞나? 당사의 대주주이자 법정 대표인인 쭈승화 대주주, 주소는 그랜드 케이만, 케이만 대리인 뭐 이렇게 있다. 금세기 강소진흥과기유한공사 이하 강소금세기와 낙양금세기 차륜 금세기 휠, 그리고 낙양동방홍, 뭐 낙양금세기 세 개의 회사로 중국의 소재 공장이 농업용 차량 휠 생산을 목적으로 이천사 년에 설립되었는데, 이제 뭐 바뀌어가지고 이제 이천십이 년에 낙양 동방호를 설립하고 십사 년 팔월부터는 농업용 차량 타이어 생산하기 위해서 낙양 금세기를 설립. 근데 낙양 금세기는 십구 년 십이월부터 어, 영업을 중지, 요렇게 하고 있다. 그래서 설립은 케이만군도에서 주승화 대표가 설립을 했고, 어, 이게, 이게 지금 골든 센츄리고, 자회사로는 아들 회사가 홍콩에 있는 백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고, 이 자회사가 손자회사를 가지고 있고, 손자회사가 또 증손자 회사를 가지고 있는데, 이 증손자 회사인 낙양금세기는 십이, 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 날 사업이 중단, 이렇게 돼 있다. 주소는 케이만군도에 있다. 이런 식으로 중국 위안화로 알비엠으로 표기한다. 수치는. 그래서 케이만군도 여기에 순이익을 마이너스 사백만 위안, 홍콩 금세기는 삼억 위안 손해. 근데 금세기 강소성 지-, 유한공사 여기에서는 오백구십, 오천구백만 위안을 이득. 그리고 낙양차륜 금세기 유한공사는, 어, 사천구백만 이득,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중국 회사다 보니까 미투젠 할 때처럼 좀 뭔가 좀 수치가 팍팍 안 와다. 이게 위안화로 막 불러야 되고 이러니까, 처음에 십사 년도에는 주승화가 이억 오십팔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었는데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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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하면서 지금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주승화 이십팔 퍼센트, 퍼펙트 빌리언 그룹이 리미트가 오십 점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지분을 가지고 있다. 십오 년, 십오 년 주주결의 한 주를 다섯 주로 액면 분할하고 뭐 팔백삼십만 주를 뭐 이렇게 증자 납입하여 발행 주식가 이천백만 주가 되었다가 이천구백만 주로 증자되고, 십팔 년도에는 유상증자, 무상증자를 해서 무상증자 육천삼백만 주, 발행 주식수가 구천삼백만 원으로 증자되고, 그래서 또 이천십구 년에 한 번 더 유상증자를 해서 구천삼백만 주에서 일억 오천만 주를 지금되어 있다라고 대충 말하는 거. 십삼 년도에 주승화가 홍콩 금세기에 대한 지분 백 퍼센트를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양주 제이에스제이 리미트에 양도했고, 십사 년 십이월에는, 십일월에는 양주 제이에스에, 제이에스제이 리미트가 지분 백 퍼센트를 당사에 또 양도했다. 이거 서로 주고받고 할 거 말로 했노? 맞지? 뭔가 이유가 있겠지? 자, 낙양 금세기 차륜 제조 유한공사는 요런 식으로 십사 년에 설립, 이천이십 년에 뭐 이게 금세기 강소진흥 뭐 하, 이건 좀, 좀 머리 팍팍 안 들어온다 맞지? 나도 안 들어온다. 낙양 금세기 요 증손자 회사는 차단, 차단이라는 그 뭐고 폐업됐다. 십구 년부터. 자, 주석 삼, 어, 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사업이 중단. 그러니까 여기서는 휠 타이, 타이어를 만들었어. 타이어를. 낙양 타이어도 했는데, 어, 휠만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타이어는 적, 적겠다 이 말이겠지. 자, 농업용 트랙터 휠 누적, 어, 매출이 오억 위안. 그리고 기타 부산물은 이천구백만. 기타 부산물이라고 해봐야 이거 휠 만들 때 우리 앞 시간에도 했다시피 이렇게 펀칭하고 쇠가 자, 잔류물이 나오잖아. 그런 것들 부산물 그런 것 같아. 자, 분별 보고를 봤을 때 휠 타이어 사업, 휠 사업 부분은 오, 오억 사천만 위안의 매출을 올렸는데 타이어 사업부는 십구 년까지 했다가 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부로 접었다. 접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매출액이 오억 사천만 위안이지만 영업이익은 일억 사천만, 오 이십, 오, 오 사 이십, 오 육에 오 사 이십, 오 팔 사십, 이십팔 퍼센트 정도, 오 사 이십, 오 이십, 오 사 이십, 이십사 퍼센트 정도 영업이익이 나온다 맞지? 대충 이런 식으로 나온다. 십구 년까지는 타이어 됐었다니까. 근데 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 날 없앴으니까 이천이십 년도에 거는 타이어가 없다. 이렇게 연결회사의 모든 매출은 중화인민공화국에서 발생된다. 그러니까, 어, 공장이 있는 곳에서 그 공장이 있는 나라가 중국이면 중국에서 물건이 파는 건 내수라고 보고, 중, 중국에서 한국으로 오면은 그건 수출이라고 보는 거지. 자기 공장 기준으로 얘기하는 것 같아. 그래서 얘들은 내수를 백 퍼센트 소비를 한다. 내수가 근데 얘들은 인구가 쪽수가 십삼억인데 맞지? 엄청나지. 우리나라 같은 게 인구가 너무 적으니까 소비 뭐 이렇게 되더라도 내수만 바라봤을 때는 답이 안 나오는데, 일본처럼 최소 인구가 일억 이상 되면은 내수만 돌려도 충분히 살아간다고 하는. 자, 매출 원가는, 어, 원재료 등 사용액이 이억 팔천, 소계 삼억 오천 위안. 그래서 그 매출 원가가 삼억 오천 위안 정도 들어간다.
매출 원가에다가 판관비, 판매비, 관리비를 플러스 시키면 뭐가 나온다? 거기에서 매출을 빼면은 영업, 영업, 영업이익이 나오지. 그래서 판매비, 판매비에서 어디 게 제일 많이 들어가는 거 보니까 운반비가 천만 위안이 들어가고, 운반비가 천만 위안 제일 많이 들어가네. 일반 관리비에서는 뭐가 많이 들어가는 거 봤더니만 감가상각비가 팔백이십만 위안, 급여가 이백구십만 위안, 뭐 연구개발비 오백, 오백사십만 위안, 기타 오백사십만 위안, 세금과 공과 백사십만 위안 합쳐서 이백, 이천사백만 위안이 들어갔다. 기타 비용, 외화 환산 손실, 외화 차, 어, 차손, 외환 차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외화 환산 손실은 가지고만 있어도 얘들이 지금 위안화기 때문에 위안화가 뭐 우리나라 돈으로 바뀔 때 우리나라의 이제 위안화가 뭐 환율에 비해서 높다 낮냐에 따라서 이렇게 발생될 수 있는 것들, 가지고만 있었는데 손해 볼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표시한 거예요. 외환 차손은 내가 썼을 때 손해 보는 것들, 외화 환산은 쓰지도 않았지만 가지고만 있어도 지금 원달러 비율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변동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금융수익 및 금융비용은 누적 금융수익이 이자 수익이 어, 백오십만 위안이고, 금융수익 어, 백오십만 위안, 그리고 금융비용 나가는 게 이자 비용이 삼백만 위안이 나가. 그러니까 금융이익보다는 어, 금융비용이 이자 비용이 배로 더 많이 나간다는 거지. 그래 합쳐서 금융비용이 삼십, 삼백오십만 위안이고 금융수익은 백이십만, 거의 한 세 배 정도 차이가 난다. 법인세는 삼천육백만 위안을 냈다. 종업원 급여는 이천칠백만 위안 정도 되고, 중국 법령에는 사회보험이 가입되어 있, 있고, 사회보험은 양로보험, 퇴직연금, 의료보험, 실업보험, 산재보험, 생육보험, 출산급여지원 이런 다섯 가지 종류로 구성되고, 우리는 네 가지잖아, 맞죠? 사 대 보험. 그런 것처럼 중국 내 법률에 따라서 서민 주택 보장을 위해서 일정 금액을 주택 적립금으로 정리하게 돼 있다는 게, 이거 중국에서 공장을 차리려고 하면 일정, 이런, 이런 규정에 따라야 된다, 이런 말이겠지. 주당 순이익은 순이익에서 주식수를 나누면 영 점 육 위안이 되는데, 요거를 백칠십일로 곱하면은 어 거의 한 백십일 원 정도 된다. 영 점 육오 곱하기 영 점 육오 곱하기 백칠십일 위안이니까 일 위안에 백칠십일 원이니까 백십일 원 정도 된다. 이렇게 보면 된다. 희석 주당 순이익은 지금 사채를 발행했는 게 오십억치, 그게 천칠백만 주인가 그런데 그게 시중에 풀린 거, 어, 감안하면은, 그것까지 감안하면은 영 점 이삼이 된다. 이사가 된다. 그래서 요걸 곱하면은 또 백칠십일 원 곱하면은 또 나오겠지. 이십사, 영 점 이사 곱하기 백칠십일은 사십일 원. 희석은 사, 이피에스가 사십일 원 정도 나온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고, 자, 유형자산. 그러면 희석으로서 피이알도 구할 수 있고 그냥 희석 안 한 걸로 피이알도 구할 수 있고, 희, 희석 안 한 걸로 하면은 피이알이 한 삼 정도 나오고 희석하면은 한 팔 정도 나온다. 이렇게. 유형자산은 뭐 건물, 기계장치, 차량 운반구, 기타 설비, 건설 중인 자산 합쳐서 얼마야? 이거 어디야? 개, 어. 걔가 사억, 어, 사억 사천만 위안이 되어 있다. 유형자산은. 거기서 제일 크게 차지하는 게 건축물이 삼억 위안, 기계장치가 일억 위안. 요거만 해도 사억이니까 여기서 나머지는 잡대량 것들이 포함된다. 의외로 얘들은 무형자산 별로 없어. 그리고 관계기업 현황이 금세기 아이슨, 얘들의 메이커는 강위라는 메이커인데 금세기 아이크슨 강소 레이저 과기 주식 유한공사의 지분율을 오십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 얘들이 뭐 하냐면 레이저 금형 절단기, 레이저로 절단하는 양주시 강도구 선여진 선성공업단지 항공로에 있어. 금세기 강소진흥유한공사 강소 금세기 오십 퍼센트 지분, 주본국이 이십오 퍼센트 지분, 진정록이 이십오 퍼센트 지분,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어서 어, 지배력이 공동 지배력이 없다 판단해요. 관계 기업으로만 어, 뽑아냈다. 관계기업의 투자 변동 내역은 백억 정도, 아, 다 백억이란다. 이거 백만 위안 정도를, 어, 변동 취득했다. 당분기 중 지분법 이익으로서는 이억, 이억 칠천만 원, 이천, 이거 이천이십칠만 위안. 재고자산은 여기 조금 신기한 게 원재료, 원재료는 증가 한 세 배 정도 증가했어요. 십구 년도에 원재료가 육백칠십만 위안이라면, 어, 이천이십 년도에는 천육백만 위안으로 불어났어요. 근데 재공품 만드는 거는, 어, 십구 년도에는 백만, 천만 위안이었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만들어 놓은 게, 만들고 있는 게 삼백삼십만 위안밖에 없는 게 이게 줄어들었어. 근데 제품은 또 이제 십구 년도에는 이백만 위안이었었는데 제품은 만들어 놓은 게 천칠백만 위안으로 또 늘어나 버렸어. 그러니까 만들고 있는 건 줄었지만 만들어 놓은 거는 불었고, 어, 만들려는 재료는 줄었었는데 지금 보니까 재료도 불었고, 재료가 불고 만들어 놓은 거는 줄, 만들고 있는 건 없고 만들어 놓은 게 많았다 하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그래서 재, 재고 자산이 거의 한 두 배 이상이 뛰었다라고 보면 된다. 맞지? 십구 년 대비 이십 년에는 재고 자산이 이만큼 불었다. 그래도 얘들이 뭐 재고가 이렇게 불어나도 부채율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큰 걱정, 걱정보다는 현금 흐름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뭐 현금 흐름이 나쁜, 나쁘지 않은 거는 외상값으로 가져온 게 커서 그런가? 하여튼 뭐 크게 걸릴 게 없더라. 연결회사의 매출에 대한 평균 신용기간은, 그러니까 매출 나가서 돈으로 돌아오는 게 한 사, 오 개월 정도 걸린다. 연체된 채권 없다. 기타 유동자산에서 미수금과 선급금, 미수, 어, 아직 주지 않은 거, 미리 줘야 되는 거, 이게 백칠십구억, 백팔십억, 삼백오십구억 정도가 있다. 미수금 아직 줄게. 단기금융상품으로서는 정기예금에 육백만 위안을 넣어두고 있고, 현금 및 현금성 자산으로서는 칠천, 아, 칠억 위안이 있는데 그 중에 강소금세기에 현금성 자산이 일억 오천 있고, 낙양차륜에 사억 삼천 있고, 낙양금세기에 일억 이천 정도가 현금성 자산 내역으로 있다. 이렇게 현금성 자산의 현금, 예금, 취득 당시 만기일이 삼 개월 이내에 단기금융상품으로 되어 있으며 은행 예금에 대한 이자율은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된다. 이렇게 보고 있지. 매입채무, 기타 유동부채, 매입채무는 외상값이라고 그랬잖아요. 외상값이 십구 년도에서는 어, 백이십삼, 천이백삼십만 위안이었는데 이제 한 세 배 정도 증가해가지고 삼천삼백만 위안으로 증가했다. 그래서 총 금액이 삼백오십, 삼천오백삼십만이었던 그, 어, 유동부채가, 어, 매입채무 유동부채가, 어, 이천이십 년 삼 분기까지는 칠천백팔십만 위, 위안으로 불어났다. 그래서 채무가, 어, 연령 분석을 보면은 육십 일 이내에 갚아야 되는 이렇게 매입 채무 외상값이 삼백삼십팔억, 아, 삼천삼백팔십만 위안 정도가, 어, 육십 일 이내에 갚아야 되는 그런 걸로 돼 있고, 차입금은 단기 차입금이 육천이백만 위안, 그래서 총 합쳐서 육천삼백만 위안이 어, 단기, 장기 차입금으로, 장기는 칠십육만 밖에 없고 단기가 육천이백만, 오천칠백만 또 갚았잖아요. 갚고 하면서 쓰는데 애들은 부채가 좀 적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 없고, 근데 얘들은 차입금을 빌리면 이자율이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바로 육 점 구 퍼센트, 육 점 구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자율을 지급하면서까지 은행에서 차입금으로 땡겨가 쓴다. 이렇게 이천이십 년 오월에 이사회 결의를 통해서 전환사채 한국 돈 원화로 오십억 정도를 발행했다. 수익률은, 어, 육 퍼센트 정도를 이자율로 주고 있고, 전환가격이 삼백삼십 원이다. 주당, 주당 삼백삼십 원에 살 수 있는 권리를 준다. 이런 말이겠지. 아니면 돈으로 내가 갚든지, 돈으로 받기 싫으면 주식으로 주겠다. 얼마? 한 주에 삼백삼십 원 이런 식으로.
자본, 자본금 홍콩 금세기는 자본이 천오백칠십만, 강소 금세기는 사천백이십팔만 위안, 낙양 홍방홍은 삼천팔백만, 낙양 금세기는 오십팔만, 오천팔백만 위안이 자본금으로 되어 있다. 잉여금, 자본 잉여금과 그 자본 잉여금 그리고 이익 잉여금이 있으면 어, 이익 잉여금은 그 분기마다 순이익이 떨어지는 것이 계속 막상 안 쓰면은 쌓아두는, 쌓아, 쌓아놓고 있는 금액, 요 금액에서 배당금이 나가니까 이익 잉여금은 굉장히 중요하다 볼 수 있는. 이익 잉여금이 작년에는 십구 년에는 육천, 육억 구천만 위안이었다면 올해는 이천이십 년에는 칠억 구천만, 그래서 일억 위안이 불어났다. 그래서 합쳐서 보니까, 어, 이게 자본금이 일억 구, 일억, 십억 구천사백만 위안이었던 게 십일억 구천육백만 위안으로 불어났다. 금융상품 분류, 매출채권은 이천칠백, 이억 칠천사백만 위안이고 미수금이 천칠백만 위안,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칠천, 칠억 천 위안 정도가 있어서 합쳐서 금융자산이 십억 위안 정도가 있다. 금융부채는 얼마 있느냐? 단기 차입금이 육천이백만 위안, 매입 채무가 삼백, 삼천삼백만 위안, 합쳐서 일억 삼백육십만 위안. 그러니까 금융부채가 일억이고, 어, 금융자산이 십억이니까 걱정 안 해도 되겠지, 맞지? 맞지? 금융상품 손익 내역, 이자 수익, 아까 전에 봤던 이자 수익이 백오십만 위안이었다면 이자 비용이 삼백만 위안으로 배 이상을 그, 그걸로 내고 있다. 뭘로? 이자로 더 내고 있다라는 거지. 이천이십 년 구월 삼십일일에 전환사채를 수준 쓰리에 삼천만 위안, 거의 우리나라 돈으로 한 오십억 정도를, 어, 발행해서 삼백, 아까 전에 봤던 삼백 얼마의 발행가를 해서, 어, 자금 조달을 했다. 그래서 이제 자금 조달 비율 보면 매입 채무 삼천삼백만 위안, 단기 차입금 육천이백만, 전환사채 삼천만, 합쳐서 일억 삼천만 위안이, 어, 부채로 잡혀 있고, 잡혀 있다. 순자본으로 잡혀 있는 거는 십삼억 위안, 순금융부채와 자본의 합계가 칠억 오천만 위안. 뭐, 그러니까 하여튼 위안이 들어가니까 입에 착착 달라붙지가 않는다. 맞다. 원래부터 안 붙었다고. 그런 내가 이렇게 잘 붙지가 않네. 아, 내 참말로. 이거는 채권자, 채권자 무이자 조건의 만기 미설정 장, 이게 당사가 홍콩 금세기한테 채무 얘들이 빌려주는 거고 얘들이 그 빌려 쓴 거 삼억 팔천, 홍콩 금세기가 강소 금세기에 일억 육천, 강소 금세기가 어 우리한테 빌려 쓴 게 칠억 육천. 좀 헷갈린다 이거. 넘어가자. 우발 상황. 담보 제공 자산, 담보를 잡아야 뭐 돈을 빌려줄 거야. 이거. 단기 금융상품으로 담보를 육억, 육백만 위안을 잡아서 육백만을 지급받고 뭐 이런 거. 토지 사용권, 건물, 차량 운반구, 토지 사용권, 토지 사용권 이런 걸로 해서 설정 금액만큼 돈을 빌려서 쓰고 있다.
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에 개최된 이사회에서 타이어 제조 사업을 영위하던 종속회사 낙양금세기의 영업 정지권을 승인하였다. 그래서 십이월 삼십일부터 십구 년 타이어 사업은 하지 않는다. 휠만 한다. 주승화 보-, 본인이고 지분율이 이십팔 퍼센트, 사천사백만 주, 사천사백만 주 곱하기 아까 사 원 가져갔잖아. 사, 사, 팔에 삼, 사, 사, 십육. 고라. 그래도 일억 육천 가져가네. 배당금. 아, 임마 이거. 자, 주승화 국적 중국, 중국 양주대학 마케팅 전공, 칠십육 년부터 칠십구 년까지 강소 신강 물자유한공사 판매부 직원으로 시작을 해서 상해지사 총괄을 맡아 하다가 이제 양주 강의 휠 공장의 공장장을 하다가 이제 대표이사 이천사 년 금세기 진흥과학유한공사 대표이사를 하고 대표이사를 하면서 지금 대표이사를 하고 있다. 오 퍼센트 이상 주주는 주승화와 퍼펙트 빌리온 그룹 팔백팔십만 주 가지고 있는 이런 식으로 오 퍼센트 이상 주주들이 있고 개인들은 육십육 퍼센트 정도를 일억 주를 개인들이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최저가는 이천이십 년 일월에 이백팔십오 원, 이천이 월에 이백육십 원, 백구십 원. 아, 이때 샀어요. 그리고 사월에 이백사십 원, 이백구십 원, 이백육십 원, 이백삼십 원, 이백이십 원, 이백구십 원, 지금 사백삼십 원 정도 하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주승화 오십오 년생 육 년 육 개월 근무했고 가-, 중국 양주대학 마케팅을 전공. 이렇게. 그리고 석해평 육십삼 년생 골든센츄리 재무 총괄을 하는 오 년 팔 개월 근무한, 그리고 적도성 골든센츄리 사외이사 육십육 년생, 이런 식으로 선수들이 있고, 주영신 칠십사 년생 골든센츄리 사외이사 골든센츄리. 자, 박성철 칠십육 년생 코타 중국 법률, 코타면 우리나라 그지? 코트라 중국 법무, 본부 법률 고문, 한국지식경제부 차이나데스크 자문위원, 포항공대 기계공학과 잠정교수, 골든센츄리 사외이사로 있다. 이런 사람이 우리나라 사람이겠다, 그지? 서도평 골든센츄리 감사로 있고, 평균 근속연수가 양주금세기, 양주금세기 요 한 사 점 일이 년, 그리고 낙양금세기, 낙양금세기 요 남녀가 한 삼 점 오 년, 그러니까 평균 그냥 사 년 정도 보면 된다. 사 년 정도, 사 년 정도 평균 근속을 하고 있고, 그룹의 지배구조는 아까 말했다시피 카이만 골든 센츄리가 최고 위에 있으면 그게 홍콩 금세기 주식을 지분을 백 퍼센트 가지고 있고, 홍콩 금세기가 어, 양주 금세기 지분을 백 퍼센트 가지고 있고, 양주 금세기가 낙양 금세기 백 퍼센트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는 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부터 장사를 영업을 안 한다. 그러니까 이 카이만이 다 가지고 있다 보면 되지.
주승화 대표이사, 카이만 검색기 대표이사, 홍콩 검색기 대표이사, 양주 검색기 대표이사, 낙양 검색기 대표이사 다 해먹는 거지. 다 해먹는 거지. 중국 소재 유한공사 자본금은 주식으로 나눠지는 것이 아니라 어, 주식수 액면 금액이 없고 주주는 자신이, 자신이 취득한 실수자본, 실수자본, 지분을 보유하는 것이다. 따라서 상기 내용의 주식 수량은 기재하지 않는다. 수량은 안 적어놨잖아요. 그런 것들. 담보자산 아까 전에 봤던 것들, 그런 것들 나왔고, 또 뭐 있노? 채무보증 내역, 차입금, 연결회사 차입금, 단기 차입금이 육천이백만 위안, 장기 차입금은 사십만 위안, 합쳐서 육백삼십이, 육천이백, 삼, 육천삼백만 위안을, 어, 차입금 장부에 적어놨다. 대주주 자산 양수 등 누적 주행거리 등을 고려하여 십오 년에 산 양주 금색이 보유 중인 행정차량 한 대를 주성화 대표이사에게 오십만 알비엠에 양도했다. 오십만이면 얼마야? 비쌀 것 같은데. 오십만 곱하기 백칠십일은 팔천오백만 원에 양도했다. 와, 중고일 건데 그걸 팔천오백만 원에 사는 사람이나. 그래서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에 이사례, 이사의 의회를 통해 전환사채 한국 원화로 오십, 오십억 원을 발, 발행, 수익률은 육 퍼센트 이율을 주고, 어, 전환 가격은 삼백삼십 원으로 한다. 이게 한 천오백만 주 될 거야. 자, 제재사항. 아이피오 십육 년 시월에 아이피오를 해서 이백구십억의 자금을 조달했는데 그 중에 이백구십억을 시설자금 발행비용으로 다 썼고, 유상증자 십팔 년에 했는데 그때 사백십억을 유상증자를 해서 삼백십억, 십일억을 썼고, 신공장 생산라인 구축 진척에 따라 지급을 했고, 나머지 또 남아있는 돈이 있을 거잖아, 맞지? 그런 것들 있고, 또 유상증자를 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일에 한 번 더 했는데 이백삼십육억을, 어, 조달해서 시설자금으로 이백삼십육억을 다 썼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 삼호 내역, 전문가의 의견 없다. 내부 금융 마무리로.